무차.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다이소랑 아트박스에서 사온 스티커를 열어볼게요. 몇 개 열었어요. <laughs> 나머지만 안 연 것도 있다고요. 한번 보시죠. 이거는 제가 아트박스에서 산 스티커 핸드폰을 놓쳐버렸어요. 아쉽구만. 깨지지도 아니에요. 그렇게 깨지면 안 되고요. <laughs> 요즘에 영상 많이 못 올려서 죄송해요. 짜자잔. 스티커. 얘는 제, 얘는 천팔백 원입니다. 얘는 둘도 한 개 천팔백 원, 얘 천팔백 원으로 천팔백 원. 아트박스는 거의 천팔백 원이 많더라고요. 이런 조그만 거는. 자, 얘네들은 <laughs> 얘는 아직 안 뜯어봤는데요. 한번 뜯어볼게요. 얘는 천오백 원입니다. 한 개. 짜자잔, 너무 예쁘죠? 잘 쓸 것 같아요. 얘도 이렇게 똑같은 게 두 개 들어있답니다. 자, 자, 똑같은 거 두 개. 그리고 얘는, 아이고, 아, 밑에 남아있으니까 아트박스에 산 거. 얘는 다꾸 핀셋이에요. 아, 맞추자 하면은 이렇게 집을 수 있습니다. 아주 편해요. 이렇게 꼭 꺼내줄게요. 다음에 이거를, 이거는 아, 아트박스 포빅. 얘 소리 엄청 잘 나요. 사실은 언니랑, 아는 언니랑 거래했는데 제가 다른 사람이랑 갖고 싶은 말랑이 있어서 거래해버렸거든요. 아트박스 말랑이를. 그래가지고 샀습니다. 다, 언니랑 거래해야지. 다음에 <laughs> 그리고 이제, 이제 열어봤으니까 일단 다이소 물건을 개봉했습니다. 안 보이셨죠? 이거. 자, 이거는 어디를 뜯어야 될까요? 어이구. 자, 높여주세요. 어, 어떡해요. 칼자국 났어요. 음, 괜찮아요, 괜찮아요. 쓰레기는 여기 놔주고. 미니 서랍인데요. 검정색 그리고 생각보다 넓어요. 엄청. 음. 여기 있는 걸 이제 떼줄게요. 어, 떼줬습니다. 떼줬습니다. 잘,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이소 거는 한 개 빼고 다 뜯, 한 개 빼고 안 뜯었어요. 얘는 아크릴 물감입니다. 한번 얘도 잘 뜯어볼게요. 물감이 다 떨어졌는데요. 아무리 그래도 그래가지고 다이소에서 아크릴 물감을 샀습니다. <laughs> 그림 그릴 때 잘 쓸 것 같아요. 아크릴 물감. <laughs> 미술 시간에 한번 잘 써볼게요. 우와, 색깔은 음, 쓸만한 거는 거의 다 있어요. 다 쓸만하고요. 열두 색깔이라서 음, 한, 질 것 같아요. 음, 그 다음은요. 자, 짜자잔. 다섯 가지 디자인 컨펜티 스티커입니다. 이렇게 다양하게 있어요. 그래서 뜯어볼게요. 실제로는 약간 엄청 파스텔 색깔인데 엄청 예뻐요. 진짜 강추 강추. 왜냐면 요즘에 말랑이가 인기잖아요. 여러분들 아시죠? 그래가지고 이렇게 손바닥을 손바닥 끈끈 해봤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 요즘에 좀 그래도 시원해졌어요. 요즘에 저 이제 그 근데 제가 더위를 많이 타는 편이라서 모르겠지만 덥답니다. 생각보다 저한테는. 자, 그 다음은 미니 커터, <laughs> 미니 커터 칼입니다. 미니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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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터 칼. 한번 이걸로 열어볼까요? 당근 칼이 이런 바닥 같은 데 기스가 잘 안 나요. 그래가지고 완전 잘 쓰고 있어요. 깁스 안 나왔어요. 우와. 어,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한번 볼게요. 오, 소리 엄청 좋다. 오, 좋아요. 얘도, 얘, 어, 어, 얘는 좀 다르네. 아니구나. <laughs> 똑같네요. 난 다른 줄 알았는데. 얘는 칼날인가 봐요, 칼날. 조심조심. 자, 마지막 두 개가 남았는데요. 한번 또 열어볼게요. 풀테이프입니다. 아이고, 뜯어, 뜯어! 뜯어, 뜯어! 테이프는, 아휴, 역시, 진짜 더럽게 못하네요.
우와! 우와! 뿔테이프입니다. 축하 축하. 쓰레기는 저쪽에. <laughs> 너무 잘 쓸 것 같아요. 지금 와서 끊겼어요. 그, 그, 그거 있잖아요. 뭐지? 안전 메시지, 안전 문자 와서 끊겼어. 한 게 어디였지? 예쁜 보라 색깔 없어졌어요. 어디 갔지? 나도 안 보게 내가 어떻게 알아? 진짜 나 잃어버린 거, 아, 저기 갔구나. 어떡하지? 여러, 여러분 아무 일도 없었어요. 진짜 하하. 허. 기다려보세요. 자, 자, 오늘 오늘 상자에다가 여기 마스킹 테이프를 제가 나눴, 넣어놨어요. 빨리 가보겠다. 자, 여기에다는 일단 뭐, 좀 모르겠지만 뭐 넣어야 될까요? 저는 일단 음, 제가 여러분들, 여러분들 저, 저녁 드셨나요? 아니면 아침인가 점심인가 아니면은 새벽일까? 그것까진 잘 모르겠지만 음, 아마도 행복한 하루였으면 해요. 음. 이제 오늘 촬영일 기준 내가 편 열심히 해서 올리면은 어, 오늘 올릴 수도 있지만 촬영일 기준 음, 광복절 하, 허, 어, 광복절이 지났어요, 어제. 제가 어제 엄마, 엄마 아빠 생일이, 엄마 생일이어서 아빠에게서 먹었답니다. 짜자잔! 마스킹 테이프를 말하는 사이에 다 뒀어요. 진짜 너무 잘 쓸 것 같고, 여기 스티커는 좀 더러운데 <laughs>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고요. 자, 자, 이걸 빼줍시다. 이 스티커를 여기에 넣어줄게요. 그리고 이 스티커를 여기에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걸 여기에 넣어줄게요. 음. 그리고 얘네들도 있었다. 깜빡했어, 깜빡했어. 얘네들도 있었죠? 어, 얘는 안 들어가요, 여러분들. 어떡하죠? 괜찮아요. 이렇게 넣어줄 수 있어요. 좀 크기가 작은 <laughs> 편이네요.
자, 이렇게 네 개도 넣어줄게요. 어, 요즘에 시원했어요. 바람도 솔솔 불고 가을 되니까. 이제 구월이 진짜 얼마 안 남았죠? <laughs> 여러분, 하, 팔월 한 해 동안 즐겁게 보내세요. <laughs> 아이고, 메시지 와요. 카톡이 와서 넘기느라. 카톡, 아, 아이고, 있었지? 숫자 스티커. 히히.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 자, 자. 진행하면 괜찮아질 거니까요. 근데 실제로는 그렇지.
너 쓰레기 저 봉투에 아트박스 봉투에다 담.
자, 이렇게 해줬고요. 그 다음은요.
아, 태수야, 너 왜 내가 쓰레기?
자, 자.
잠깐만, 양념 이따 수요일에 케이크 잘라 먹어.
음, 어디 한 개 어디 갔지? 한 개 어디 갔지?
미역국도 먹고.
태수야, 너 방학 숙제는 다 했냐?
나 방학 숙제 일주일에 한 번씩 하면 되니까 한 개 남았지, 한 편씩.
수요일 사람인데
무음 처리해서 노래나 마-, 늘어서 만들어야겠네.
밥통에 밥 뺐어. 이거밖에 없어, 수연아.
알겠어.
나 수요일 밥까지 다 먹어야지.
장난해?
응?
그거 다 먹으면 되는데?
나 돼지야.
아, 진짜 저 언니가,
뭐?
최 언니가 얼마 남았다.
마라, 마라, 마라탕.
마라 마라 마라탕
마라탕.
넣어줄게요. 언니 때문에 무음 처리해서 말만 안 했어도 진짜 다꾸 핀셋.
한심. 왜 이렇게 한심하지?
이걸로 막고 싶어? 지.
이걸로 맞고 싶어?
이걸로 막고 싶나?
그걸로 맞는 건 별로 안 아프겠지.
풀테이프도 샀습니다.
다 늙고 있어요.
응? 뭐가?
그러면 안녕!